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9월 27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쥐띠 가겠습니다. 쥐띠는 오늘 지출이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너무 커요. 오늘은 내가 어디 쇼핑을 나가도 충동구매하는 가능성이 많고, 그래서 필요성 없이 오늘은 내 주머니가 많이 새는 그런 날이에요. 그럴 때는 사고 싶은 거 하나 조금 자제하시고, 두 개 살 거 하나로 줄이시고, 그러면서 내 주머니를 두둑하게 만들면 오히려 나가는 것보다는 두둑한 게 더 좋지 않겠어요? 오늘 이 점만 주의하시면 괜찮겠습니다. 자, 소띠 가겠습니다. 소띠는 그동안에 사정이 여의치 않았잖아요. 지인을 만나는 거, 친구를 만나는 거, 나한테 좋은 사람 만나는 걸 많이 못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좀 다들 연락해서 한 번씩 또 만나보고, 아니면 데이트도 해보고, 차도 마셔보고, 식사도 해보고 이러면서 덕담도 나눠보고, 아니면 대화도 해보고 이랬더니, 내 옆에 이렇게 사람이 있다는 게, 좋은 분들이 있다는 게 너무 소중하고 나는 게 절실히 다가오는 그런 날입니다. 자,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제 마음이 오늘 편안하고 포근하고 잔잔했었어요. 근데 갑자기 욱하게 생길 일이 생겨요. 화가 확 날 일이 생겨요. 크지도 않은데 말 한마디에 행동 하나에 내 마음에서는 파도가 쳐가지고 오늘 내 감정 조절하기가 많이 힘든 그런 날이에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 내가 이런 날이지 그러면서 조금만 주의하시면 내 마음에서는 파도가 치는 일이 없겠지요? 오늘 마음 조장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토끼띠는 이래저래 정신이 없어요. 내가 이렇게 집에서 쉬려고 편안하게 쉬려고 생각을 하고 계획을 다 짜놨는데 어디서 연락이 오고, 어디서 또 뭔 일이 터지고, 어디서 이거 좀 봐달라고 이렇게 자꾸 전화가 오고 누가 얘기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오늘 그냥 이래저래 그냥 정신이 없어요. 왜 나는 편히 쉬게 놔두지를 않나 이러면서 짜증이 확 올라와요. 그래도 얼른 해드리고 남은 시간을 휴식을 취하면서 명상도 하시면서 그리고 하루를 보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용띠 가겠습니다. 용띠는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나이 먹어서도 배울 건 배워야 된다. 나이가 어리든 나이가 많든 배울 점이 있으면 내가 배우는 게 다 도움이 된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 오늘은 내가 좀 이래저래 말을 하다 보니까 그동안 내가 이거 몰랐었는데 어떻게 알게 됐네. 그래서 오늘 배움이 많이 저한테 중요하고 나는 거를 뼈저리게 느끼는 그런 날이에요. 이래저래 보니까 이런 걸 내가 몰랐었구나. 이걸 좀 사소하게 지나가서 신경을 안 썼거나 해서, 야, 배우는 거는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부쩍 듭니다.
자, 뱀띠 가겠습니다. 뱀띠는 뭐 그동안에도 잘 하셨겠지만 모처럼 만에 부모님을 찾아뵙기도 하고 아니면 지인 친척도 찾아뵙기도 하고 이러면서 오늘 시간을 좀 보내봤어요. 보내봤더니 부모님도 너무 좋아하시고 오늘은 그래서 내 자신이 아, 자식도리를 했구나. 그래서 자식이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거였구나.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시니까 그동안에 좀 죄송하기도 했고 그래서 다음에는 조금 더 시간을 내서 한 찾아뵙고 좀 건강도 챙겨드리고 대화도 하고 많이 좀 뭐 안아도 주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내 마음도 뿌듯해요. 내가 자식 노릇을 했다는 자체가. 자, 말띠 가겠습니다. 말띠는 누구한테 내가 한마디를 해서 잔소리를 할 일이 생겨요. 근데 한마디만 하면 좋은데 말이 길어지다 보니까 한마디가 열마디가 되네요. 그래서 상대편이 짜증나서 오히려 그게 저한테 안 좋게 돌아와요. 그러면 오늘은 무슨 말을 하고 싶더라도 그냥 짧게, 너무 길게 하시지 마시고 그래도 다 알아들으니까 길게 하면 오히려 잔소리라는 소리밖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무슨 말을 해도 신경 쓸리고 관심을 가질 일이 있어도 오늘은 짧게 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 자, 양띠 가겠습니다. 양띠는 오늘 이것저것 확인할 게 많아요. 며칠이면 이제 추석이기 때문에 내가 신경 써야 되고 내가 관리해야 되고 내가 챙겨놓고 시골을 가든 아니면 어디 친척집을 가든 해야 되기 때문에 이래저래 부산하게 챙길 게 참 많은 하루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가 쉬는 하루보다는 오히려 평일보다는 일을 더 많이 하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도 힘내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셨다가 저녁에 휴식을 취하시고 편히 주무셔도 괜찮아요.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하세요. 자, 원숭이띠 가겠습니다. 원숭이띠는 뭐 요즘 뭐 일요일인데 무슨 계약운이 있을까 이렇겠지만 왜 오늘 원숭이띠한테는 무슨 문서운, 계약운 이런 게 이렇게 많이 솟구치는데 혹시 뭐 구두로라도 아니면 가계약이라도 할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오늘 계약에 꼭 신경을 써보세요. 오늘 계약 운수가 너무 좋아요. 문서 운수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오늘 꼭 신경 써서 혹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추진하고 밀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닭띠 가겠습니다. 닭띠는 오늘 닭띠가 고집이 세다는 소리를 참 들을 만한 그런 일이 생겨요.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내려놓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유별나게 고집을 부린다. 왜 저럴까? 이런 소리도 들을 수 있고 내가 내 말만 내 생각만 고집해서 하다 보니까 가족이나 주위 있는 사람들이 인상이 찌푸러져요.
오늘은 내 고집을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내 말이 옳다고 생각해도 나중에 표출하세요. 오늘은 잘못하면은 다들 얼굴이 붉혀지고 서로 간에 조금 오해도 사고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오늘은 이것만 조심하시고 무난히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오늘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그런 날이에요. 내 몸은 움직이지 않으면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게 낫다 저게 낫다 말만 하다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짜증만 나게 해요. 그러니까 오늘은 개띠 운세가 행동보다는 말이 앞서는 날이니까 그거를 바꿔서 말은 조심하고 말은 아끼되 오늘 뭐를 할 일 있으면 내가 더 한 발짝 더 나서서 도와주고 한 발짝 나서서 처리하고 이러면 참 좋은 그런 날입니다. 자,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오늘 집안에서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뭐 청소도 할 일이 있고 아니면은 내가 좀 이렇게 좀 새로 뭐 이렇게 단장을 할 일도 있고 뭐 어떤 일을 할 일도 있고 오늘 밖에 나갈 생각을 전혀 못 하실 것 같아요. 집안에서 너무 바쁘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정리하고 청소하고 단장을 해놨더니 너무 좋아요. 깨끗하고. 그래서 식탁에 앉아서 차 하나를 딱 마시고 음악을 듣는데 야, 이것이 행복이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날입니다. 자, 오늘의 운세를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주말도 열심히 다 즐겁게 보내시고 좋은 일 많이 많이 하시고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요즘 불경기라 사업이 잘 안 풀려요. 어떡하죠?
아, 사업 문제로 힘드시군요. 060-700-8700으로 전화주세요. 소문난 쪽집게 신점이 대가가 맞춤 상담을 해드립니다. 060-700-8700으로 전화주세요. 네.
몸이 축축 늘어지고 이곳저곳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아, 건강이 안 좋으시군요. 지금 바로 060-700-8700으로 전화주시면 목소리를 듣는 순간 신통력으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네.
건물이 대체 언제 팔릴지 고민이에요.
아, 부동산 문제로 걱정이 많으시군요. 그럼 060-700-8700으로 전화해보세요. 영적 능력으로 부동산 매매, 재물에 관련된 근심 걱정을 전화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 지금 060-700-8700으로 전화해 보세요. 결혼, 자녀, 취업, 사업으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700-8700으로 전화주세요. 즉각적인 해답으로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